삼촌이랑 대결하자. 어디서 차면 넣을 수 있을 것 같아? 여기서 찰까, 여기? 거기서 차면 넣을 수 있지? 아, 아직. 너무하네. 하는 거야? 오, 잘 찬다. 이제부터 5번. 오! <laughs> 오, 잘 찬다. 1대0. 2대0. 3대0, 3대0. 와. <laughs> 4대0. 와. 마지막. 오! 아, 너 들어갔어.
넣어도 돼요?
어, 나도 돼. 야, 잘한다. 아까 진짜 진심으로 했는데 5골 먹혔어요. 진짜로 막으려고 그랬거든요. 하나도 못 막았어. 재대결하자.
삼촌하고 2차전 몇 골 넣을 겁니까? 한 골이요?
한 골, 아까 5골 넣었잖아요. 자신감이 없어졌어요? <laughs> 아, 긴장되네 이제. 아까는 웃었는데. 아! Yes! 오! <laughs> 야, 움직이지도 못하겠네. 아! 자, 2번 남았어요. <laughs> 자, 이거 자, 다시? 이거 다시. 오! 와! <laughs> 와, 진짜 어렵다. 자, 5번째. 와! 와. <laughs> 잘한다. 왜 이렇게 잘해? 다시. <laughs> 아, 진짜 잘하네. 컴온! 알 먹었다, 알 먹었다. 와. 얘 막는다. <laughs> 마지막! 마지막! 와. 승리. 나이스.